안녕하십니까, 난플라워입니다. 오늘 4월 6일 아침에 어제 산채한 서호반과 서반들을 등록해 봅니다. 첫 번째 올리는 이게 서호반 개체입니다. 서호반 개체 촉수는 4촉이네요. 4촉. 뭐 신화까지 합해서 4촉. 신화가 한 백서처럼 올라오네요. 지금 약간 산채 때는 묻혀 있었어요. 어제 동영상에서도 봤었지만 묻힌 상태에 이 백서처럼 올라오는 상태고요. 모촉에 보면 이렇게 서호반의 무늬가 있고요. 나머지 잎장은 잘린 상태라 아마 있었을 걸로 봅니다. 여기도 보면은 서호반 무늬가 있죠. 있습니다. 기부 쪽으로 있고, 여기도 기부에가 서호반 무늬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끝에가 이렇게 끝에 쪽에가 무늬가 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 무늬가 보니까 들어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두 잎장이 21년도 촉입니다. 21년도 촉에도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모촉과 똑같죠. 맨 모촉처럼 무늬가 잘 들어 있고, 이렇게 끝으로 무늬 잘 들어 있고요. 얘가 여기 또 지금 무늬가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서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쪽에 일엽인 줄 알았더만은 요건 22년도 촉입니다. 22년도 촉에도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여기도 기부 쪽에 이렇게 무늬 있고요. 여기도 무늬가 확실히 있고, 일엽에는 아주 화려하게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23년도 가을 신화 같아요. 그러면 얘도 23년도 촉일 수도 있겠네요. 이거 23년도 가을 신화가 이만큼 자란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는 23년 촉, 23년 가을 촉, 22년 촉, 21년 촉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전체적으로 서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키는 약간 좀 큰 편인데 전라도난 특유의 큰 편이고요. 이따가 산지 사진을 옆에 첨부하겠지만 산지가 동백나무 밑이더라고요.
동백나무 밑이 대놓으니까는 이게 웃자랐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분해서 이제 성장을 하면은 많이 짧아지고 아주 이쁜 모습을 갖출 걸로 보고요. 거의 뭐 이게 꽃반이니까 전라도 남쪽 꽃은 화형들이 상당히 좋죠. 경상도 쪽보다 훨 화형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화형의 원판성 홍화나, 원판은 빼야 되겠네요. 하여간 홍화나 홍화 소심이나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키는 좀 크네요. 키는 한 30, 한 5cm나 6cm 그 정도 되겠네요. 키는 좀 크지만은 꽃기대 개체입니다. 생강근이고요. 뿌리 확인해 볼게요. 생강근 이렇게 아직도 달려 있습니다. 어제 같이 산채된 개체들도 생강근 다 한 생강근이더라고요. 걔들은 제가 키우고 좀 산채하면서 좀 잘렸고요. 기존에 뿌리가 좀 안 좋은 부분도 있고, 근데 생장점이 살아있고 어차피 산채니까요. 이렇게 그랬고 촉수가 총 4촉 정도 됩니다. 얘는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른 가져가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멋진 개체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 자, 요거 첫 번째 개체고요. 아주 괜찮습니다. 잎이 좀 늘어지셔서 그렇지 좋은 꽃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종자입니다. 서호반이었습니다. 다음 품종 보겠습니다. 다음 개체들은 어제 영상에서 나왔던 개체와 제가 영상에는 올리지 않았지만은 어제 같이 산채한 그런 개체들입니다. 하나하나 보면은 얘는 서반물인 것 같아요. 서반물인 것 같은데 반물이 다 들어있죠. 서성으로 반물이 잘 들어있습니다. 서반물인데 얘가 뿌리가 지하경으로 이렇게 올라와갖고 뿌리가 좀 잘렸습니다. 지하경으로 이게 올라왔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게 서반물 형태를 보입니다. 서호반일 수도 있고 서반일 수도 있겠는데 현재 상태는 서반입니다. 카메라가 서반이죠. 서반. 엽성은 아주 좋네요. 엽성은 뭐 이렇게 보면은 거의 입변성의 도화변 서반입니다. 또 안으로 오가져 있기도 하면서 뒤틀리기도 하면서 그렇습니다. 도화변을 갖춘 서반이고요. 지하경으로 올라왔더라고요. 지하경이. 그 다음에 얘는 기엽이면서 까닥지, 기엽 좀 꼬이는 고약한 성질을 가진 그런 난이면서 <laughs> 진녹에 좀 까랑까랑합니다. 성깔이 있게 생겼습니다. 얘는 입변, 까닥지 입변이고요. 생강은 뭐 엄청 건실하네요. 그 다음에 얘는 어제 등록했던 백서반인데 얘 지금 햇빛에 탔죠. 일소현상이 있습니다. 홍화반일랑가도 모르겠습니다. 저 서반이 나오는 것 보면 그 근처에서 얘도 서반인데 서반은 아닌 서반입니다. 얘는 한번 뿌리가 조금 다소 부실한 편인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배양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잘 키우셔가지고 좋은 꽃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 개째 그리고 두 번째 품종까지 이게 어제 다 산채한 것들입니다.